자, 이제 여기서부터가 좀 이제 여러분들 문제거리가 될 수 있는 해수에 대해서 얘기하겠어요. 지금까지 이제 공기에 대한 내용들을 살펴봤고, 이제는 물에 대한 내용 살펴보는데, 해수의 연직 수온 분포입니다. 그러니까 연직이라는 건 깊이예요. 밑으로 파고 들어갈수록, 물속에 깊이 들어갈수록 그때 온도가 어떻게 되냐. 이거 여러분 중학교 삼 학년 때 다 배웠던 거거든요. 그래서 우선 해수의 이 온도를 갖다가 우리가 구분하는데, 첫 번째는 깊이에 따라서 구분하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위도, 위도, 위치에 따라서, 그러니까 남극이냐 북극이냐 아니면 뭐 저기 적도냐 이런 거에 따라서 온도를 구분하는 거 이거 한번 체크를 해볼 겁니다. 우선 깊이에 따라서 구분하는 거 살펴볼게요. 첫 번째 혼합층이 있고 마지막에 심해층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되냐면, 자, 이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여기는 햇빛이 있단 말이야. 그럼 열 받으니까 여기는 좀 따뜻해지고 밑에는 햇빛이 도달 못하겠죠. 깊숙이 들어가면 도달 못한다고. 그래서 온도 분포는 어떻게 돼야 된다? 이렇게 돼야 돼. 아시겠죠? 이쪽으로 가는데 온도가 높으니까 여기는 따뜻하고 점점 들어갈수록 추워요. 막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문제가 뭐냐면, 자, 문제가 이 녀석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영 도까지는 안 가겠지. 그럼 뭐 다 얼어버릴 거 아니야. 어, 바다가 있는데 바다가 뭐 얼음, 다 얼음만 돼 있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어떻게 돼 있냐면 이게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겁니다. 이렇게 떨어지다가 어느 정도 일정한 차가운 온도를 유지할 것이다. 이렇게. 근데 여기서 하나가 또 이제 특징이 뭐냐면 얘가 두께를 가지고 있어요. 두께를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된다. 이게 바로 혼합층이거든요. 이건 왜 그러냐면 원래는 그래프로 보게 되면 온도가 여기 표면이 제일 따뜻하고 그다음부터 이렇게 계속 온도가 떨어지는 게 맞는데 여기서 바람이 불어. 섞어주는 거야. 그래서 얘가 막 이 물들이 섞이면서 여기 온도가 약간 일정하게 따뜻하게 일정하게 유지되는 거. 물론 여기 온도는 원래 표면보다 아예 따뜻한 것보다는 적, 이게 쉽게 말하면 좀 떨어지지만 아예 차가운 것보다는 조금 올라가서 약간 미지근한 온도처럼 이런 게 된 부분이 바로 혼합층입니다. 마치 뭐냐면 이 혼합은 그 여러분들 뭐 코코아 같은 거 타 먹을 때 잘 섞이라고 숟가락 놓고 휘젓잖아요. 그 숟가락 역할을 하는 게 이 바람이에요. 바람. 아시겠죠? 그래서 혼합층이 만들어지고 심해층은 아주 깊은 심해. 어, 심해층에는 온도 변화 거의 없어요. 일정하게. 이건 햇빛의 영향이 없고 섞는 것도 여러분 이 숟가락으로 바다로 섞는 거지 실제로 뭐 저기 뭐, 어, 숟가락 여기까지 넣어서 섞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기만 섞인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가 혼합층, 여기가 심해층. 그 사이에 껴있는 게 수온 약층입니다. 그래서 자, 혼합층부터 살펴보죠. 중요한 건 혼합층. 우선은 태양 바람의 영향으로 우선 온도가 일정해요. 그런데 태양 때문에 높게 일정하다. 음, 높은 상태에서 섞인다. 심해층은 태양 영향 없어요. 바람도 영향이 없어요. 바람이 여기 바깥에서 불잖아. 어, 그렇기 때문에 수온이 낮은 상태에서 일정하다. 수온 약층은 어떻게 되냐? 여기서 쉽게 말하면 이 혼합층과 심해층이 연결이 돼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아래쪽엔 온도가 낮고 위쪽, 요 수온 약층만 보는 거예요. 위쪽은 온도가 높기 때문에 높이 오, 오, 온도 높은 애는 위로 올라가려고 그러고 낮은 애는 내려가려고 하는데 더 내려가지 않고 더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이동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대류가 없어서 안정한 층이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올라갈수록 온도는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이게 온도가 높아진다. 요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해수의 온도를 이제 위치에 따라서 보게 되면 위도에 따라서 볼게요. 여기서 보게 되면 위도라는 거는 이게 이제 지구가 있으면 이 지구를 이렇게 눕혀 놓은 거야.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적도가 되겠고 위도 삼십 도, 그 다음에 육십 도, 그 다음에 여기가 극지방이 되겠죠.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위도라는 게 여러분 이 쉽게 말하면 적도 쪽이에요. 이쪽이 고위도예요. 이거 다시 돌려놓으면 이거 북극 남극이 고위도입니다. 그 헷갈리면 안 돼요. 음, 간혹 이제 여러분 습관 착각할 수 있어서. 고위도 같은 경우 이렇게 돼 있는데, 고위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보면 알겠지만 태양, 북극 남극 춥잖아. 그러니까 태양의 역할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심해층이나 어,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뭐 혼합층, 그러니까 혼합층하고 뭐 수온약층 이런 게 없어. 그냥 온도가 그냥 일정하다는 거예요, 여기는. 어, 태양 복사 에너지 영향이 거의 없기 때문에. 되겠죠? 그래서 여기 고위도를 가게 되면 혼합층도 없고 수온약층도 없고 그냥 다 심해층하고 온도가 똑같다. 이걸 생각하면 되죠. 근데 이제 저위도를 가게 되면 태양, 여기 보면 태양 복사 에너지가 굉장히 어떻게 되겠어요? 가장 강렬하게 내려 찌겠죠? 쬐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위도를 보게 되면 어떻게? 온도가 제일 높아요. 표면 온도가, 혼합층의 표면 온도가 제일 높아요. 표층 수온이 제일 높다. 태양 복사 에너지가 제일 세기 때문에. 그런데 혼합층의 두께는 두껍지가 않아요. 그게 무슨 얘기? 바람이 그렇게 많이 불지는 않는다는 얘기예요. 반면에 여기 중간에 껴있는 중위도, 요쯤을 한번 보게 되면, 중위도를 보게 되면, 자, 요겁니다. 요 중위도는 요거예요. 어, 아까 저기 저위도는 요 녀석이었고, 음, 요 녀석이었고, 중위도 녀석을 보게 되면 어떻든 간에 표층 수온이 저위도보다는 떨어진다고. 태양 복사 에너지가 세지 않기 때문에. 근데 혼합층이 두껍게 형성돼. 그럼 여긴 무슨 얘기야? 어, 바람이 많이 분다는 얘기예요. 지구의 중위도는 바람이 많이 분다. 혼합층이 두껍다. 이런 거 어렵지 않죠? 지금 바로바로 정리하면 되는 겁니다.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수의 연직 수온 분포까지 살펴봤고요.